자, 유전자를 변형하려는 이유가 뭘까요?
음식의 영양도를 높이려.
아, 영양분을 높이기 위해서. 아, 좋습니다. 또.
음식의 좋은 점만을 취하기 위해.
아, 좋은 점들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뭐, 쌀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넣죠. 또 뭐가 있을까?
막 쌀에다가 막 상추 같은 DNA 넣으면 빨리 자라니까.
아, 빨리 자라고. 또, 뭐, 이제 비타민이 들어간 쌀도 있고요. 또,
네.
식물 기르다 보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죠? 어려움이 있잖아요. 식물의 어려움.
죽어요.
병충해 문제?
뭐 병충해라든가 질병, 그다음에 뭐 벌레로부터 강한 그런 유전자를 넣어가지고 만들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유전자 변형식품의 문제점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죠. 밝혀졌으면 그건 못 팔겠죠. 근데 문제는 유전자 변형식품의 영향력이 얼마나 길지 아직까지 모른다라는 게 문제점이겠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바로 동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유전자 변형 혹은 유전자 조작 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영화 이름이 뭐였죠? 가나 초콜릿 아니었고요.
뭐였지? 무슨 제도였는데?
어.
카,
아, 가타카?
카카.
예, 맞아요. 가타카. 가타카였어요. 자, 가타카 영어로 어떻게 쓸까? 가타카. 발음 나는 대로 쓰면 되는데. 가타카 어떻게 쓸까요? G,
A, T, A,
A, 뭐, T, A,
K, A.
K 아니고 C, A예요. 근데 정확히는 G, A, T, T, A, C, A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자, 저 써볼게요. G, A, T, C.
아,
네 개의 알파벳으로 이루어져 있죠. G, A, T, C. 참고로 우리 DNA를 구성하는 네 개의 인자를 G, A, T, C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작가가 이거 없던 말이고요. 일부러 만들어내는 말이라고 해요. 유전자의 이제 인자들을 가지고 결합해서 이제 단어를 만들었는데, 그 영화에서 보면은 첫 번째 주인공은 이제 자연 임신을 하죠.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해가지고 자연 임신을 합니다. 문제는 자연 임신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성 인자들이 있죠. 그래서 첫째가 여러 가지 질병이 있다 보니까 둘째는 맞춤형 아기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어저께 리뷰 영상에서 난 그거 보고 빵 터졌는데, 그 유전자 맞춤형 아기를 만들어낸 의사가, 예, 탈모였죠. 예.
<laughs>